와!
방송을
오, 오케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책상 부러져도 상관없습니다. 예.
딱 잡고.
동상 씨 괜찮죠? 예, 예.
아, 괜찮은데 다칠까봐.
자, 오케이. 잡아. 잡 잡고.
형?
예, 하시면 돼요.
와!
다음 이거야?
예.
와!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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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안쪽에서, 안쪽에서.
아, 미끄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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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웠어.
저기 저기 가운데 가운데로 나 무서워.
미끄러웠어. 미끄러웠어.
그렇게 하면 손이 아플 텐데.
와! 다음, 다음.
다, 다, 다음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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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여기 동상 배.
아니 저기 저.
잠깐만. 저 저기로 해주면 안 돼?
와! 다음, 다음.
수박 수박. 다쳐 다쳐.
와!
우와 씨발. 뭐 이거?
자, 자, 일단 그러면
맛있어. 와 돼지도 돼지도 먹고 있어.
맛있어. 무리하지 말고 진짜 무리하지 말고.
과연?
무리하지 말고. 고마워.
자, 도전하고 마지막.
도전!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수박 먹자. 아, 진짜 현실과 헐크가 많이
야, 씨발 다 튀었어.
그 돼지 맛있어.
야, 씨발.
돼지도 먹고 있어. 달아 달아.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콩자반 머리치기 시작. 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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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자, 다시 일어나봐. 야, 씨발. 아니, 다시 일어나봐.
어, 안 봐준다. 아, 잠깐만. 너 해도 돼요, 이제? 해도 돼?
해, 해. 준비 시작. 와! 자, 다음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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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 국진 앞으로 더 와야 돼. 너 키 커서. 자, 시작. 자, 자, 콩자반 등장. 자, 자, 나와, 나와, 나와. 야, 콩자반 해, 콩자반. 오, 소피! 야, 이긴 사람 방 천 개래.
도전.
자, 아니야. 부스장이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오, 오케이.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앞으로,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좀 더. 어, 앞으로 좀 더.
어, 버텨.
와!